깨면 십만 원 이상 지른 약간 레전드지.
빠숑빠숑.
뭐지? 데는 데스티니를 처음 접할 때가 작년이었으니까 스토리는 재밌었지. 늑군을 만나기 전까지.
아, 아, 늦군.
모든 게 늑군에 시작됐다.
특군 쓸 수 있지.
그 특히 그날 그 늑군 메타의 그 강철 깃발 개 역겨웠다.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진짜.
아니, 렉이 뭐 이리 심해. 탈주했나 한 명? 제발 우리 팀 탈주했으면 좋겠다. 우리 팀 특징 높은 확률로 도움이 안 돼.
아, 딜페이지 열지 못하네 여기도.
생존.
아, 적팀 탈주했어. 아, 이거 지겠다. 큰일났다.
전투에 현명하게 참가하도록. 목숨은 소중하다.
생존인데요? 삼 대 이다? 무조건 이가 이기지.
짜승님도 삼렘 갔네?
목숨이 세 개 남았다.
핑 지리네.
뭐야? 그럼 아닌데? 이렘인데 아직 짜승님도? 여기 삼렘이야? 그러면은 겜빗이 사렘 보스 마지막인가?
뭐야, 이 까, 까마귀 누군데 오백 명이나 봐?
글쎄요.
적의 목숨이 바닥났다.
다른 다른
무너뜨리도록.
다른 종합 음
방송하던 음, 대기업인 것 같던데.
아, 그렇구나.
빠데하는 거 백
다른
일 분 남았다.
몇 명 보고 있더라고.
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.
그거 맞죠? 다른 이제
상대편은 한 명 남았고
종게임 하는 사람 아닌가 이 사람?
음.
데이원 하네?
적들을 흔적도 없이 쓸어버렸군.
갑자기? 구 년차 방송 전문 게이머 까막.
라운드 시작. 자네가 선두야.
어우, 구 년 차면 오래 하셨네.
구 년이면은 오백 명이면 이상하지 않지.
그치. 구 년 차면 오백 명 정도 고정 시청자 있을 수 있지.
어. 그럼 조세범도 그렇게 고정 멤버가 생긴 거지.
얘네 귀엽다. 내 뒤 졸졸 따라다니네.
마음에 들어.
아주 잘하고 있어. 일심동체 정신이군. 마음에 들어. 적에겐 남은 목숨이 없다.
볼만한 방송 없다.
쳐부숴버려.
볼만한 방송이 없다고요? 조한잉 씨 방송이 켜져 있는데? 선 넘지 마세요.
인정.
진짜 선 넘지 마세요.
조아님인데. <laughs>
사귀세요 그냥.
아니, 왕이,
예?
아,
왕하고 어떻게 연애를 하나니까요, 제가.
상대편은 한 명 남았.
아, 웃겨.
왕은 연애 대상이 아니에요. 아시겠어요?
음, 인정, 인정.
일 분 남았어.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.
섬겨야 할 대상이지.
인정, 인정.
적들을 묵사발로 만들었군. 자네가 앞서고 있어.
솔직하게 말해줘.
계속 그렇게 해.
헤어질 자신 없어.
어... 젤리는 누구야?
젤리.
그분이잖아요. 안젤리타.
아니요, 그 사람 말고.
함께 싸우는 화력전은 오래도록 함께 가지.
아, <laughs>
어, 저한테 그 사람 언급하지 마세요.
언제든 덤비라고 해.
오케이.
이게 저들의 운명이니까.
좋은 기억이 없는 분입니다. 저한테.
저는 그분이 뭐 했는지 잘 몰라가지고,
뭐 원탭에서 이간질 오지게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나오는 사람 아니.
한참, 네. 아, 아, 이간질.
그 사람 때문에 몇 명이나 뛰어온 거야?
적의 목숨이 바닥났다. 무너뜨리도록.
뭐 맞나? 그 뭐냐, 사람 빼가려다가 들켜가지고
맞아요?
음,
자신 그 뭐냐
일 분 남았다.
어?
내부 내부에서 자기 라인 만들다가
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. 목숨이 세 개 남았다. 상대편은 한 명밖에 안 남았군.
아유, 미친 이런 게임이,
뭐 존목 음, 존목 오지게 하시다가
이 게임의 라인은 조한잉님 라인 하나로 충분한데.
아, 인정. 매우 인정하는 부분.
상대팀은 괴멸했어.
내가 데려가겠습니다.
누굴 데려가요?
<laughs>
뒤지실래? 아니, 그냥 선 넘지 마세요.
선도시요.
어, 내가 데려갈게.
왕은, 예?
승리가 눈앞에 있다.
왕은 저희 모두를 통치하셔야 합니다.
박살을 내.
네, 왕의 위에 있는 황제.
그게 아니야.
응. 아우 머리야. 아우 허리야. 아우 삭신이야. 어 세상에.
두 명 처치.
이건 평소에 평소에 <laughs> 어?
큐가 안 잡히네.
평소에 경쟁이랑 다를 바가 없는.
그러게요.
국밥 안 그래도 안 잡힐 것 같은데 기우가?
일 분이야.
다들 대의원하러 갔나?
그러게요.
빼는 애들만 없어도 잘 달릴 텐데.
목숨이 세 개 남았다.
다 빼요 지금.
뭐야 얘?
적에겐 남은 목숨이 없다.
아, 얘 진짜 좀 개심하다 팀.
거긴
부숴버려.
씨. 핑에다가 씨발 패드야. 역겨운 거 두 개를 합쳐놨네. 핑패드.
빨리 씨. 이길 수가 없다.
핑패드.
일 분 남았다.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. 저쪽은 한 명뿐이군.
잡히자. 아우, 지친다.
아, 새끼 진짜 선 넘었지. 아, 지금 순간이동하면서 근접 공격하려고 해.
적이 모두 쓰러졌어.
지 핑 믿고.
목숨도 모두 사용했지.
어우, 역겨워. 어우, 시프 같은 새끼.
완승이다.
와, 씨.
<laughs>
어우, 아무것도 못하는 새끼.
오늘부터 자네 팬이라고 말하고 다녀야겠어. 뭐 어쩔 거야?